안녕하세요. 소운난실입니다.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천종, 천하, 또 천종무지, 그 다음에 무명중투, 그 다음에 녹호산반, 중투기와 미녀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난초는요, 아주 배양이 잘 된 천종 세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근데 요 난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쪽에서 신화가 양방으로 나왔어요. 근데 신화가 아주 기가 막히게 에, 천종의 고유의 모습을 가지고 아주 입엽으로 딱 서가지고 나온 그런 천종입니다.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요렇습니다. 뿌리는 큰 거 두 개 있고요. 작은 것들이 많아요. 많은데 생장점이 다 살아있어요. 생장점이 다 살아있죠. 그래가지고 뿌리 개수는 뭐 엄청 많아가지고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요게 전진이고 요게 전진이거든요. 근데 두 개가 아주 땡글땡글하게 연글었어요. 그리고 잎장수도 작지 않습니다. 자, 요 모습에서요, 여기 조금 ip장에 하나 상처가 있습니다. 요거는 뭐 그렇다 치고, 요 모습에서요, 요렇게 양쪽으로 기가 막히게 천종이 자랐거든요. 신화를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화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요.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온 천종입니다. 요 천종은 세 촉이고요. 사이즈는 예, 모촉 기준으로 구 점 오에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십 밀리미터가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천종은 촉당 칠십만 원씩 이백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난초는요, 네, 요즘 아주 가장 핫한 난초 천하를 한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전진이고요. 아주 땡글땡글하게 배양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뿌리는 요렇습니다. 뿌리는 세 가닥인데 생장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벌브 땡글땡글하고요. 아주 뭐 잘 연글었어요. 여기 이제 분주해 놓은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천하 같은 경우에 가격이 비싸가지고 이렇게 몇 개씩 팔기가 조금 그래요. 부담스러워요. 이거 종자목이니까요. 아주 좋습니다. 종자목으로는 아주 뭐 기가 막히지 않나 싶어요. 생장점 다 살아있죠. 벌브 방댕이 빵글빵글하죠. 여기 자마가 하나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그렇다 치고, 잎장수는 네 장, 요거까지는 다섯 장, 뭐 네 장 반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이거까지는 또 안 치더라도요. 예, 그렇습니다. 떡잎을 포함해서 잎장수가 여섯 개나 되니까요. 자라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아주 기가 막힌 천하입니다. 요 천하는 한 촉이고요. 사이즈는 구 점 오에 그래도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. 세 번째 난초는요, 천종인데 천종무지입니다. 그런데 촉수가 다섯 촉인데요. 굉장히 배양이 잘 됐고요. 아주 이 폭이 <laughs> 일 점 삼 이상 나와가지고 광폭으로 배양된, 예, 천종 무지입니다. 자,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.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좋고요. 그 다음에 벌브들이 다 탱글탱글하게 연글었어요. 그리고 여기 자마 하나 붙었고요. 여기 자마 붙었고요. 또 이쪽에도 하나 붙었습니다. 이 천종이 와, 굉장히 광엽이에요. 요거는 띄겠습니다. 광엽에 야, 이렇게 보면 넓게 아주 다섯 촉이 기가 막히게 배양된 천종입니다. 물론 이제 중간중간 유기질비로 조금 흔적이 있는데 요거는 괜찮아요. 그리고 벌브가 다 땡글땡글하게 연글고 친화들이 잘 자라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문제가 없다라고 보기에 난초는 이렇습니다. 난초는 굉장히 배양이 잘 되고 엄청나게 광엽으로 발전을 한 천종입니다. 요 천종은 갖다가 종자하실 분들은 다 쪼개가지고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요 천종무지는 다섯 촉이고요. 사이즈도 큽니다. 아주 상작입니다. 십오 점 오에 일 점 삼 이상이 나오거든요. 가격은 다섯 촉에 오십오만 원입니다. 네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인데요. 꼭 명명품인 줄 알았어요. 잎도 굉장히 두껍고요. 광엽이고요. 또 신화 쪽에서 올라오는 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난초가 굉장히 좋은, 퀄리티가 좋은 난초예요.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뿌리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뭐 완벽합니다. 뿌리 완벽하고요. 난초들 여기도 신화 하나 붙었죠. 신화 하나 이렇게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난초 보여드릴게요. 난초가요 굉장히 좋아요. 상처 하나도 없고요. 깔끔하고요. 예, 이제 뒤쪽 쪽에는 색감이 조금 그런데요. 전진 쪽에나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이게 뒤쪽도 색감이 좀 들어오고 시작하거든요. 여기 햇빛에 구우면 요렇게 국황색으로 들어올 겁니다. 아, 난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잎도 또 굉장히 두껍고요. 나름 뭐 나무랄 데가 없는 상처 하나도 없고요. 깔끔하게 배양이 됐죠. 예, 아주 사이즈나 잎도 광엽이고요. 잎도 이렇게 광엽이잖아요. 그쵸? 그런 난초입니다. 아주 종자는 좋아요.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이고요. 이십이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십구만 원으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
다섯 번째 난초는 녹호산반입니다. 녹호산반인데 색감도 좋고요. 뭐 잘 키우면 아주 이쁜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상처도 하나도 없고요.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녹호산반입니다. 뭐 금계열이라 그래도 뭐 별로 문제가 없는 그런 산반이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는 요렇습니다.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. 뿌리는 뭐 누가 뭐라 해도 나무랄 데 없이 좋아요. 뿌리 좋고요. 벌브 땡글땡글 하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보면은 요렇게 보면은 중투 모양인 것 같은데 사실은 이렇게 보면 빵 뚫렸어요. 예, 요건 색감이 좀 황색에 뭐 완전 금계라고 뭐 그러기도 좀 그렇긴 해요. 근데 황색에 뭐 금계산반이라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전면적으로 무늬가 소멸이 안 되는, 아, 종자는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. 요 노코 금계산반은요 두 촉이고요. 십팔에 영 점 칠입니다. 가격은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 난초는요, 제가 보기에는 중투기와 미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. 뭐 남해에서 산채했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중투기와 미녀하고 똑같아요. 근데 꽃도, 꽃도 중투기와로 핍니다. 피고요. 뭐 촉수도 많고, 그래서 이제 기와 좋아하시는 분들은 갔다가, 근데 잎이 또 굉장히 많아요. 갔다가 한번 보시라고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꽃은 요렇습니다. 아주 중투 기와가 이쁘게 폈어요. 세 개나 요렇게. 중투기와 미녀 같거든요. 저는, 저는 미녀라고 부르는데 그분은 아니라 그랬는데 제가 보기엔 미녀 같아요. 뭐 중투기와가 이쁘게 폈죠. 이렇게 꽃 세 개가 갖다 놓고 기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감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건 뭐 난초는 이게 거의 열 촉 가까이 되는데요. 열 촉 정도 되는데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. 엄청 커요. 이게 사이즈가 이십칠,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요 중투기와 미녀는요 거의 뭐 아홉 촉, 열 촉 되고요. 사이즈는 이십칠에 영 점 칠입니다. 꽃이 세 개가 이쁘게 폈어요. 거실에 갖다 놓고 꼭 요 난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관, 뭐랄까 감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 중투기와 미녀는요, 에, 한 팔만 원 정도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천종을 참 모처럼 마음에 드는 천종을 갖다가 소개를 합니다. 근데 촉당 칠십만 원입니다. 천종이. 참 적세지감을 느낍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천하입니다. 천하인데 전지인데 아주 좋아요. 입장도까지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천종무지인데요. 상작의 다섯 촉입니다. 네, 요것도 갖다가 뭐 번식하려고 그러면 다 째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 번의 무명중투는요, 종자가 너무 좋습니다. 난초도 사이즈도 있고요, 또 광엽이고요, 거기다 색감도 신화 쪽에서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녹호산반도 이게 종자가 굉장히 좋아요. 전면 녹호산반이거든요. 이게 쉽게 말하면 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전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금계라 그래도 할 말이 없는 난초입니다. 그 다음에 육 번 미녀는 중투기화인데 요거는 제가 보기엔 미녀가 맞는 것 같아요. 요거를 가지고 뭐 난실에다 놓고 꽃을 감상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섯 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뭐 <clears throat> 그 난초들 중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난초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에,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